면역은 어떻게 올릴 수 있을까요? 우선 우리 몸의 면역 체계는 선천 면역과 획득 면역으로 나뉘는데요. 수많은 면역 세포들이 각자 자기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면역은 크게 선천면역과 후천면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선천면역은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는 선천적인 면역입니다. 어떠한 병원체, 그 특정 병원체를 전혀 가리지 않고 외부에서 들어오기만 하면 바로 반응하는 1차 방어체계입니다. 피부와 점막, 타액, 눈물, 위산, 소화효소 같은 물리적인 장벽부터 병원체를 먹어서 없애는 백혈구 중에 호중구 혹은 대식세포, 식균작용을 하는 이제 NK세포, 자연살해세포죠. 이런 세포 등이 선천면역 세포에 해당합니다.
대표적인 선천 면역인 NK세포는 자연 살해세포라는 이름답게 암세포를 발견하는 즉시 공격해 세포를 죽입니다. NK세포는 그 활성도가 특히 중요한데요. NK세포의 활성도가 우리 몸의 면역력 지표가 되기도 합니다. NK세포는 암세포를 발견한 즉시 다른 면역세포를 활성화할 뿐만 아니라 직접 암세포막에 구멍을 내고 여기에 세포 독성 물질을 주입해 암세포의 자살을 유도합니다. 이것이 바로 NK세포가 자연살해세포라 불리는 이유죠.
이와 달리 후천면역은 적응면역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병에 걸렸다가 회복된 후 혹은 외부로부터 균이 들어왔을 때 그 균에 우리가 적응한 후 혹은 백신을 접종했을 때부터 생기는 후천성 면역입니다. 한번 들어온 병원균이나 항원의 정보를 기억하고 있다가 이 비슷한 균이나 같은 균이 다시 침입했을 때 T림프구나 B림프구 같은 면역세포에서 그 기억하고 있던 특정한 항원을 바로 빠르게 특정한 항체를 생성해서 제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획득 면역에 속하는 면역 글로불린은 병원체의 제거를 돕는 항체로 G, A, M, E, D 등의 다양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면역글로불린 G는 혈청에 가장 많이 존재하는 항체이며 적응 면역의 2차 면역 반응 이후 주로 생산되는데요. 백신의 접종 후 크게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면역 글로불린은 장 점막에서 생성되기도 하고 장 점막을 튼튼하게 해 장을 통해 유입되는 유해 물질을 방어하기도 합니다. 장은 우리 몸의 면역력과 깊은 연관이 있는데요. 장내 점막은 독소와 세균 등이 혈류로 유입되는 것을 막아 우리 몸의 면역 창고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의 약 70에서 80%가 장에 분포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미생물들은 우리가 먹는 음식물의 독소를 차단하거나 병원체들이 우리 몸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무력화시키거나 또 우리 몸에서 생기는 노폐물들을 배출시키는 기능까지 하기 때문에 장내 미생물이야말로 우리 면역력의 가장 중요한 면역작용으로 밝혀지게 됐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비롯한 각종 유해 물질들은 우리 몸에 들어와 면역 체계를 무너뜨리는데요. 면역 강화를 통해 바이러스의 침투를 막아낼 수 있는 방어 체계가 잘 구축된다면 우리를 위협하는 어떤 강력하고 새로운 바이러스가 등장한다고 해도 충분히 싸워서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코로나 바이러스와 장 건강의 연관성에 대한 연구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장내 미생물을 통해 유해 바이러스의 침투를 막고 더 나아가 치료제를 개발하는 단계까지 발전했습니다. 실제로 유익한 장내 미생물을 통해 코로나 바이러스의 고염증 반응이 개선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는데요.
코로나에 확진되었거나 코로나에 확진된 이후에 나은 사람들을 100명을 임의대로 뽑고 코로나에 걸리지 않은 사람들의 장내 생태계와 비교군을 연구 결과를 했는데요. 이 비교의 결과를 보면은 코로나에 걸리거나 코로나에 걸려서 나은 사람들의 장내 생태계는 유해균이 증가되어 있고 다양성이 많이 부족해 있다라는 결과가 나왔고, 코로나에 걸리지 않은 사람들은 다양성도 우수하고 유익균들이 우세한 유바이오시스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다. 이런 결과들이 나왔습니다.